그 현금 1,000만 원 인출해서 침대에 그냥 깔았습니다.
진짜 도라이냐?
뭐야 그게 컨셉, 뭔 컨셉이야 그게 도대체. 색도 너무 예쁘게 많이 나오고.
아침에 일어나지도 못하는 새끼가 무슨 모닝이야. <laughs> 둘, 셋 이런 거 하지 말자. 촌스러우니까.
둘, 셋 하지 말자고? 오케이, 아, 그래 그래. 그냥 좀 여기 약간 편안한 느낌이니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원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나 쓰고 있는 엄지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 화이팅 조진세입니다.
<laughs>
요즘 바쁘지?
요즘 바쁘지? 요즘 시간 없지?
난 미안한데. 뭐 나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 영상 통화해 줄 수 있어. 뭐 나 결혼식 사회 부탁 뭐 이런 거 거의 부탁이 대부분이긴 하지.
이번에 300만 원. 이번에 통영 가서 300만 원인데 거기에 호텔까지 잡아주고 그리고 뭐 가이드까지
아니야. 아니라고 진세야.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지인은 그냥 돈 안 받고 갑니다.
현금 박치기로 300만 원.
진짜 결혼식 부탁하고 돈 안 주는 나 이기고 싶어 진짜. 네, 시작하시죠. 그 현금 1,000만 원 인출해서 침대에 그냥 깔았습니다. 그래서 엄마랑 아빠 거기 눕게 해줘.
거기 누우셔가지고 돈 세균 때문에 <laughs> 피부염 걸리셨잖아요.
왜냐면 그 집회가 국건이었어 다.
국건이야?
신권을 했어야지.
<laughs> 신건을 하고 싶었는데 1,000만 원 이상 인출하려고 하니까 그 이제 지구대에서 경찰이 붙어야 된대. 아버지 보고 계시죠?
뭐야 그게 컨셉, 뭔 컨셉이야 그게 도대체.
저는 립스틱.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장품 중에 하나예요. 입술색이 좀 별로다 싶으면은 그날 하루 기분이 안 좋아.
아, 저는 이거 그거예요. 그 불닭볶음면.
똥이 빨개요.
똥이 정말 빨개요. 오늘도 정말.
하나, 둘, 셋.
어? 오.
진짜 도라이냐? 그만해!
아, 저는 이제 지금 아반떼를 타고 다녀요. 막 그런 거 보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너 왜 아반떼에서 갑자기 모닝을 계약을 하냐고. 내가 위로 해야 된다고 하니까 계속 더 검소해지려고.
아니 방.
제가 볼 때 곧 정치 쪽으로 빠집니다.
<laughs> 색도 너무 예쁘게 많이 나오고.
아침에 일어나지도 못하는 새끼가 무슨 모닝이야.
아, 좀 물건이네. 다.
어? 표정? 표정 궁금하다.
어떻게 바뀌었어?
아, 이게 카메라를 이제 모니터 같은 걸 이제 자주 하잖아요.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제가. 가만히 있으면 왜 이렇게 화가 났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 나도 그런데.
그래서 잘 웃으려고 해.
<laughs> 저는 카메라를 바꿨습니다. 저희가 원래 숏박스 촬영할 때 기존에 쓰는 카메라가 그렇게 좋은 카메라가 아니었어요. 이번에 좀 고가의 장비를 구입을 했습니다. 한 500만 원 정도. 하나, 둘, 셋. 저는 왜냐면 모자를 쓰면 되게 잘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이게 마스크가 턱을 가리면 조금 잘생겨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대형을 무조건 저기에 써놓은 게 중형 썼을 때는 코랑 턱이랑 선택을 했어요.
안 잘생겼어.
여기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를.
코까지 하면 턱이 나오고 이게 턱을 가리면 코가 나오고. 그래서 항상 마스크를 두 개씩 끼고 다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진짜 제일 중요한 건 스스로를 알아야 취향을 찾는데 답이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뭘 더 좋아하고 어디에 시간을 더 많이 쓰고 어디에 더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알아야 내 취향이 확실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취향이 이렇게 확고하지가 않고 다른 거에 잘 빠져요. 근데 선배님 머리가 잘 빠져요.
한 명씩 해볼까요? 라임은 좋다. punchline 같은 건. 근데 이를 작게 쓴 이유가 제가 그렇게 외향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만나고 이럴 때 굉장히 제가 소극적이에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를 좀 작게 써봤어요.
뭐가 많이 없네요.
근데 없는 게 많은 거는 채울 게 많다는 뜻이라 좋은 것 같아요.
너 해, 빨리.
왜 아무것도 안 써?
전 진짜 취향이 그때그때 달라지고 없습니다. 취향 항상 그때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고.
내 40대 때 머리 같다.
선배 40대 때.
그냥 오랜만에 진세랑 지윤이랑 대화하고 얘기하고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어제도 우리 밤에 대화했잖아.
아이, 방송이잖아.
미안. 미안, 미안! 인터뷰를 하면 되게 각 잡고 사실 하는 느낌이 강한데 너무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얼마나 트렌디합니까, 요즘.
근데 <laughs> 이거 조회수 한 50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앉아서 한 인터뷰를 처음 해봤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네요.
근데 쥐가 날 것 같긴 해.
근데 너무 <laughs> 너무 진짜 재밌었고.
오늘 이렇게 저희 불러주셔서 너무 대단히 감사 말씀 드리고 저희 영상은 디지로카 앱 트렌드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롯데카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숏박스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롯데카드 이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요즘 나눠서 하지 왜 자기 혼자 난리냐고.
그러니까 혼자 다.
아니 나는 구독 좋아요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원래 아 그냥 하게 해줘. 나이 많잖아. 그냥 하게 해줘.
아니 그리고 자기가 준비해온 것만 잘하고 이런 거 잘 못 해봐가지고
아니 이런 거 좋아해.
아니 솔직히
아까 헌팅 같은 거 할 때는 절잖아.
근데 이런 거 좋아하니까 해줘.
아 저번 연예가 중계에서도 니네가 나 시켜가지고 내가 그냥 한 거잖아 계속.
아 그러니까 이게 나이 많으면 그냥 이런 거 시켜줘야 된다니까 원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아 짜증나 진짜.
원래 이런 거 해줘야 돼.
내가 머리 빠지게 생겼어.
아씨 밥은 언제 주는 거야 여기. 씨.